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쌀쌀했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낮 기온이 크게 오르는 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져 환절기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고요. 오늘 오전에는 중서부 지방에, 오후에는 전국에 옅은 황사가 나타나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환경부 기준으로 중서부 지방은 오후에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그 밖의 전국은 한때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 WHO 기준으로는 중서부 매우 나쁨, 그 밖의 전국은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입니다. 중서부 지방은 오후 12시부터 6시까지 나쁨 단계를 보이다가 오후 6시 이후 한때 나쁨 단계로 내려가겠고요. 전라도와 제주도는 오후 12시부터 9시까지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다가 이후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습니다. 내일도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짙겠고요. 이후 목요일까지 청정한 대기 상태를 보이다가 금요일에 다시 먼지 농도가 짙어질 전망입니다. 바깥 활동 중 미세먼지만 주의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머무는 시간이 긴 실내 미세먼지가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실내 미세먼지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바로 집에 설치된 환기장치를 사용하는 겁니다. 2006년 이후 지어진 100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에는 의무적으로 환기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잘 알지 못해 활용도가 낮은 상황인데요. 집안에 환기장치가 설치되어 있는지 잘 확인하셔서 실내 공기질을 깨끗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